헌법재판소에서는 탄핵을 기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대통령 탄핵은 절대 불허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겁니다.
고영태를 비롯한 5명이 말 그대로 지네들이 그 정부 돈을 자기네들끼리 도둑질을 하려고 그리고 최순실을 이용을 하려고 하는 그 녹취록이 어저께 공개가 됐습니다. 지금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 사건은 최순실 태블릿 PC가 아니라 고영태가 처음부터 자기 친구들 데리고 대한민국을 상대로 한바탕 한탕 해먹으려고 하는 그러한 놈들의 작전이었지만 이것이 지금 진실이 하나하나 지금 밝혀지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신용불량자, 마약 전과자, 여성 접대부 오빠 출신 고영태가 최순실을 이용해서 이득 챙기려다가 실패하게 되자 지금 대한민국을 이렇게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각이 돼야 합니다.
아니, 대통령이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탄핵을 하고 하야를 하라고 합니까?
지금 우리는 싹 다 몰아내야겠습니다. 아니, 이북으로 컨테이너에다 실어서 보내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을 지킬 마지막 보루인 헌재가 헌법보다 떼법에 따라 판결을 한다면 국민들은 태극기를 들고 헌재 앞으로 몰려와 재판관들에게 때를 쓸 수밖에 없다. 국회 탄핵소추를 즉시 각하라! 각하라! 각하라!